유리 가가린, 세계 최초의 우주비행사로 기록된 인물. 그의 상징적인 웃음 뒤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었을까요? 천구백육십일 년 유리 가가린은 인류 최초로 우주를 비행하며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는 단 한 번의 비행으로 우주 탐사의 역사를 바꾼 영웅이 되었죠. 하지만 그의 인생은 그렇게 빛나기만 했을까요? 가가린은 러시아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 그의 가족은 나치 독일에 의해 고통받으며 어려운 유년기를 보냈습니다. 이후 그는 파일럿의 꿈을 품고 소련 공군 조종사로 활동하다가 우주비행사로 발탁되었죠. 비행 당시 가가린은 단 한마디로 역사를 바꿨습니다.
더러운 제일
포야할리 가자. 이는 지금도 러시아 우주 탐사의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웃음 뒤에는 심리적 부담과 소련 정부의 강한 통제가 있었습니다. 가가린은 국가의 상징으로 여겨졌고 그의 개인적인 고뇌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특히 사고로 동료 우주비행사를 잃은 후 그는 큰 충격에 시달리기도 했습니다. 가가린은 천구백육십팔 년 훈련 비행 중 사고로 불과 서른네 세 나이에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의 짧은 삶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지만 그 안에는 알려지지 않은 고뇌와 희생이 있었습니다. 그의 웃음은 단순한 기쁨이 아닌 인류를 향한 희망의 상징이었습니다. 가가린의 진짜 이야기를 기억해주세요.